고대 그리스어로 번역된 구약 성경, 즉 칠십인역은 단순히 언어의 장벽을 허문 것을 넘어 기독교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기념비적인 번역본입니다. 그 번역 배경은 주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언어 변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기원전 삼 세기경부터 이집트 알렉산드리아를 중심으로 팔레스타인 밖으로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은 점차 히브리어 대신 헬라어를 일상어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회당 예배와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위해 헬라어로 된 구약 성경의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여기에 당시 이집트의 프톨레미 이 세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세계의 주요 문헌들을 수집하고자 유대인의 경전 번역을 명했다는 아리스테아스의 편지 전승도 번역의 중요한 동기로 작용했습니다. 이 전설에서 일흔두 명의 유대인 학자들이 번역에 참여했다는 이야기가 칠십인역이라는 이름의 유래가 되었지만 실제로는 여러 번역자들이 오랜 기간에 걸쳐 완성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알렉산더 대왕 이후 헬레니즘 문화가 확산되면서 그리스어가 근동 전역의 공용어로 자리 잡은 시대적 흐름 또한 이러한 번역 작업의 자연스러운 배경이 되었습니다. 칠십인역의 번역 대본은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었지만 오늘날 우리가 가진 표준 본문인 마소라 본문과는 다소 차이가 있었습니다. 칠십인역이 번역되던 당시에는 마소라 본문이 정립되기 이전이었으므로 번역자들은 당시에 유통되던 다양한 형태의 히브리어 사본들을 사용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사해 사본의 발견 등을 통해 칠십인역 번역 당시 여러 히브리어 사본들이 존재했음을 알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칠십인역에는 마소라 본문과 다른 구절이나 표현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칠십인역은 한 번에 번역된 것이 아니라 모세오경이 먼저 번역되고 이후 예언서와 지혜문학 등이 점진적으로 번역되어 기원전 일 세기경에 이르러서야 구약성경 전체가 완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처럼 번역된 칠십인역은 초대교회와 기독교 역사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헬라어를 사용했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면서 칠십인역은 초대 기독교인들의 주된 성경이 되었습니다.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구약 성경을 인용할 때 대부분 칠십인역을 사용했기에 신약 성경에 인용된 구약 구절들이 히브리어 원문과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 경우가 흔합니다. 당시 로마 제국의 공용어 중 하나였던 헬라어 덕분에 칠십인역은 유대교와 기독교의 메시지를 비유대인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중요한 도구였고 이는 복음 수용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칠십인역은 또한 구약의 히브리어 개념들을 헬라어 용어로 번역하면서 새로운 신학적 의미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예를 들어 메시아를 의미하는 히브리어 마시아흐가 헬라어 크리스토스로 번역되면서 오늘날 그리스도라는 용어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한편 칠십 인역에는 히브리어 정경에는 포함되지 않는 몇몇 책들, 즉 외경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로마 가톨릭 교회와 동방 정교회가 이 외경들을 정경으로 인정하는 반면 개신교는 그렇지 않다는 점에서 기독교 정경 형성에 복잡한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최종적으로 칠십 인역은 라틴어 불가타역을 비롯한 후대 성경 번역에 큰 영향을 주었으며, 특히 제롬의 불가타역은 칠십 인역을 참조하여 번역되어 중세 천년 동안 서방 교회의 표준 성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칠십 인역은 단순한 번역본을 넘어 기독교의 발전과 확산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던 것입니다.